안녕하세요. 오늘의 여담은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려고 합니다. 제 채널 소개에 앞서 여러분들은 무언가를 시작하려고 할 때 완벽하게 계획을 하고 시작을 하는 편인가요? 아니면 도전을 외치고 바로 실행에 옮기는 스타일이신가요? 어느 하나가 정답은 아니지만 각 방법의 장단점은 있겠죠? 완벽한 계획을 세우고 여러 차례 시뮬레이션과 각종 경우의 수를 생각한 뒤에 실행하는 사람 A가 있어요. 이 A는 체계적이고 효율적이게 일을 진행할 수 있어요. 하지만 실행에 옮기는데 많은 시간이 걸리고 완벽한 계획이 구성되지 않으면 계속 미루고 미루다가 끝내 흥미를 잃고 포기하게 되기도 하죠. 반대로 즉흥적인 B라는 사람이 있어요. 이 B는 무모하게 도전했다가 시행착오를 겪을 수도 있고 성공이 100% 보장된다고 할 수는 없겠죠. 그렇지만 반대로 A는 고민하다가 실행조차도 못했는데 B는 도전 정신으로 실행을 했으니까 이에 대한 경험치 같은 게 쌓이겠죠. 여러분들은 A와 B 중에 어느 쪽에 가까우신가요? 저는 A에 가까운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. 일에 차질이 생기거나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큰 것 같았어요. 본업은 그래도 기한이 있고 꼭 해야 되는 일이 있어서 미루거나 포기하지는 않았거든요. 근데 그 외에 내가 개인적으로 목표하는 것들이나 희망사항 아니면 취미생활이나 그 외에 여가생활들에서는 좀 완벽해야 한다는 생각이 계속 있어서 계획만 하다가 계속 미루고 미루고 하다가 끝내 포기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. 이러한 선택들은 오로지 내 결정으로 이루어지는 것들이다 보니까 더 신중해지고 고민을 많이 하는 성격이에요. 오늘도 계속 미루고 미뤘던 제 흐릿해진 목표들을 다시 생각해보고 정리하는 시간을 가졌었는데요. 그중 하나가 유튜브 채널 개설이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저는 A와 B 방법 중에 A와 가까운 사람이지만 B처럼 한번 유튜브를 해보려고 해요. 뭔가 유튜브는 계속 계획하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도전 정신으로 부딪히는 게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완벽하진 않더라도 그냥 한번 해보지 뭐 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부터 최대한 솔직하게 나를 여기에 담기로 했습니다. 잘 부탁드려요. 안녕히 계세요.